만약에 상반기 운이 중반기까지 힘들으셨던 분들 상반기 때 잘 풀리다가 또 하반기 또 치고 갈 수는 있잖아요. 그런저런 이유를 다 떠나가지고 경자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려고 하다 보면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2020년 어떻게 하면 다 좋게 마무리 짓고 2021년을 좋은 운을 좀 많이 받을 수 있을까?
만약에 상반기 운이 중반기까지 힘들으셨던 분들 하반기로 가면서 오히려 풀릴 수 있는 기운도 있고요.
네. 네. 네.
만약에 상반기 때 잘 풀리다가 중순으로 들어서면서 너무 주춤해지시는 분들 또 하반기 또 치고 갈 수는 있잖아요. 근데 그런저런 이유를 다 떠나가지고 어찌 보면은 이 경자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려고 하다 보면요. 어찌됐건 되는 거는 욕심을 좀 내서라도 어떻게든 끈기를 갖고 이끌고 가라고 일러드리고 싶고요. 만약에 너무 잘 돼서 그거 오만에 너무 자만심이 넘쳐나서 과하게 욕심을 부리지 않고 정월달을 넘어가서 신축년에 욕심을 좀 부려서 가시면 어떨까 싶어요. 저희 엄마가요, 신축년에 띠별로 나이대별로 운세를 찍어드렸잖아요. 그거를 좀 참고하셔가지고요. 그때에 맞춰서 내릴 건 내리시고 올릴 건 올리시고, 그리고 부지런 떨어야 될 때 부지런 떨어야 되고요. 게으름 피우는 사람들 명심해서 들으세요. 그런 것도 있어요. 내년에 만약에 운 들어온다고 먼저 보신 분들, 아니면 운이 나쁘다고 보신 분들 있잖아요. 그거는 정월달 전에 할머니 찾아와서 닫힌 문은 열어주고요. 문 열린 문은 좀 다 아닌 때 문이 열린 거는 닫아주고요. 그것도 신령님이 막아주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반기 들어섰을 때 11월달, 12월달, 정월달 들어오기 전에 할머니한테 문 열어달라고 도움도 청해보시고요. 아닌 건 풀어놔달라고 풀어달라고도 해보시고요. 그러다 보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. 아차 하는 순간 사고는 당하는 거니까 사고수 피해가라고 하신 달수에 맞춰서 사고수는 꼭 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사업으로 투자를 할 목적이었던 오빠야 언니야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 달수는 피하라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꼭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가 발생할 시에는 그것도 충돌이 드는 거니까 그 급정거 하기 전에 급정거를 해서 충돌을 막 충돌하기 직전에 할머니를 찾아오셔서 그것 또한 문서에 소식이 잘 그 바탕을 해서 달수를 좀 땡겨달라고 해서 탈 없이 잘 맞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신축년 한 해의 띠별 운세 잘 참고들 하시고요. 하반기 때 많이들 풀고 열고 운은 운대로 잘 받고 가시기 바랄게요. 다음 구독, 좋아요 꼭꼭.
나 언제까지 흔들어? <laughs> 계속 꼭꼭꼭꼭 구독 꼭꼭 해주세요. 나 언제까지 흔들어? <laughs> 팔 아프다고. 언제까지 흔드냐고?